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현대의 YF소나타 차량입니다. 이 소나타 차량 이천십 년식이고요. 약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의 단순 교환만 있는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시죠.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로 이동해서 점검하시죠. 네, 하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플러 쪽 보시면 아무래도 연식이 좀 된 차량이다 보니까 부식 있고요. 살짝 열에 의한 변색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지금 약간 위험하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터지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당장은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조금 주행하신 후에 수리 받으셔도 괜찮은 부분으로 여겨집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현가장치 쪽 보겠습니다. 현가장치 쪽 보시면 연식 대비해서 아주 우수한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오염도를 제외한다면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타이어, 타이어 tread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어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은 오 점 일 밀리미터 보이고 있습니다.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지금 좌우측에 편마모 없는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역시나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자, 안쪽으로 쭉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연식 대비해서 실패널 부분도 아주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쭉 들어와서 네, 엔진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세 누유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인데요. 이 부분 누유라고 생각하실까 봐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이렇게 먼지만 묻어날 뿐 미세 누유가 아닙니다. 반대쪽 미션부도 미세 누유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앞바퀴 쪽 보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네, 등속 조인트 부분 깨지거나 그런 부분 없고 깨끗하고요. 볼 조인트 부분들도 주변부 아주 적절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보시겠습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 찢어지거나 크랙 있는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 부분들 연식에 의한 오염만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오 점 육이 밀리미터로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앞바퀴도 역시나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깔끔한 상태이고요. 반대편도 편마모 없이 깨끗합니다. 자, 이 YF소나타 연식이 좀 된 거에 비해서는 하체 컨디션 매우 양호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타이어 tread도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인수하신 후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물건으로 판명되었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 체크해 볼게요. 네, 보시면 엔진 고장 코드 없음 확인하셨고요. 지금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실시간으로 엔진 상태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지금 그래프 일렬로 쭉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바로 이어서 미션 상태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도 역시 고장 코드 없이 스캐너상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엔진 소리가 연식 대비해서 좋은 편인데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제 시동을 끄고 다녀와서 각종 소모품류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엔진 오일 먼저 점검해 볼게요. 제가 측정 기기를 넣고 엔진 오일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 퍼센트 신품급 기준으로 이 YF소나타 차량은 몇 퍼센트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사십일 점 팔 퍼센트로 약 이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신 후에 교환하실 것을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저쪽 뒤쪽에 브레이크 오일 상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지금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쪽 왼쪽으로 가서 보시면 지금 스티어링 휠 오일은 적정량 이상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지금 냉각수가 풀 게이지와 로우 게이지 좀 중간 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냉각수는 살짝 보충이 필요한 상태로 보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워셔액 같은 경우는 요 안쪽에 보시면 파랗게 가득 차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YF소나타 차량은 당장 구매를 해서 주행을 하시게 된다면 냉각수 살짝 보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기타는 소모품 비용 들지 않겠습니다. 네, 그럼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상에 실주행거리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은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이 소나타 차량 옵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룸미러 앞쪽으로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쭉 내려오시면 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전좌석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도 보시면 네, 버튼 시동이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좀 된 차량인 것에 비해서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차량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트 부분에 살짝 연식이 좀 있기 때문에 사용감이 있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컨디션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 스티어링 휠도 사용감이 많다거나 그런 부분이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내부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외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상태 보겠습니다. 이 차량 연식 대비해서 보닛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swirl mark나 stone chip 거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요. 그리고 지금 헤드라이트 부분도 보시면 백화현상 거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휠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 이 가장자리에 까진 부분들이 많은 차량들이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적절하고요. 그리고 지금 앞좌석, 뒷좌석 문 쪽에도 큰 기스나 이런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뒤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후반부 범퍼부터 위쪽까지 크랙 있거나 이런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진짜 확실히 휠 컨디션 아주 깨끗합니다. 보시면 아래쪽 살짝 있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은 구매하시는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타 문 쪽도 일단 이렇다 할 큰 이슈는 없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현대 YF소나타 차량 보셨습니다. 이 차량 연식이 좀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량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라서 흠잡을 데가 없는 곳이었습니다. 가격도 아주 가성비 좋은 매물로 나와 있는데요. 이 매물에 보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